윤석열 전 대통령이 15일 내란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특검팀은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서울구치소에서 집행하려 하자 윤 전 대통령이 자진 출석 의사를 밝혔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한편 윤 전 대통령은 평양 무인기 의혹 등 외환 혐의와 관련해 약 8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지만 진술은 전면 거부한 채 조사를 마쳤습니다. 한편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 재판에서는 김 씨가 증권사 직원과 나눴던 통화 녹취가 재생되었습니다. 공개된 녹취 파일에는 김 씨가 직원의 투자 권유에 거기서 내가 40% 주기로 했어. 6대 4로 나누기로 하면 저쪽에다가 얼마 주는 거예요? 거의 2억 7천만 원을 줘야 하는 것 같은데 쉐어를 해야 해서 라고 말하는 등 주가 조작 세력과 투자 수익을 나눠야 한다는 취지로 해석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국회에서는 이 대통령 사건 심리 자료 제출과 대법원 현장 검증을 두고 여야의 정면 충돌이 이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졸속 심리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당시 대법관들의 서버 접속 기록 등을 제출하라고 요구하였고, 국민의힘은 사법부 점령이자 삼권분립 파괴 시도라며 강하게 반발하였습니다. 여당 주도로 대법정, 소법정, 대법관 집무실 등에 대한 현장 검증도 진행되었는데 국민의힘 위원들은 국정감사법 위반이라며 보이콧을 선언하였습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정부의 10, 15 부동산 대책을 향해 청년과 서민을 죽이는 주택 완박 대책, 좌파 정권만 들어서면 집값이 들썩인다라고 강하게 비판하였고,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구속영장 기각에 대해 특검팀은 법원 결정은 존중돼야 한다면서도 법무부 장관의 헌법적 책무, 사안의 중대성 등을 고려할 때 납득하기 어렵다며 영장 재청구 방침을 밝혔습니다. 한편 외교부는 한국인 범죄가 잇따르는 캄보디아의 일부 지역을 여행 금지 지역으로 지정하기로 하였습니다. 16일 0시부터 캄포주 보코산 지역과 바베시, 포이페시를 여행경보 4단계, 여행금지 지역으로 지정하고 시아누크빌주는 3단계, 출국 권고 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캄보디아 단속에 의해 검거된 한국 국적의 범죄 혐의자 60여 명을 조속히 송환하는 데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며 이번 주말까지 송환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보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트럴 프레스였습니다.